아니, 칠색조야 저걸 못 잡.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틸 거니까. 아, 칠색조가 특내가 좋아가지고 버텨요 여러분들. 무조건 버팁니다. 아, 칠색조가 특방이 좋아가지고 버티거든요. 네네네네. 버티긴 버텨. 잘 버텨, 버티는 거는. 네, 반피도 안 될 거예요 거의. 그쵸? 역시 칠색조야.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와 이십 세기 발매된 포켓몬스터의 두 번째 시리즈 포켓몬스터 금은. 게임성이 뛰어나며 당시 용량 부족에 시달리면서도 어떻게든 관동과 성도 양 지방을 구현해내 많은 호평을 받았던 명작 시리즈입니다. 지금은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 그 포켓몬스터 금은의 전설의 포켓몬이 있습니다. 칠색조입니다. 하늘을 상징하는 드높은 포켓몬이죠. 명작 골드실버의 전설의 포켓몬에 걸맞게 칠색조 역시 매우 높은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준수한 공격력과 매우 높은 특수방어, 스피드가 애매하긴 하지만 이번 작에서 다이제트로 스피드를 보완할 수 있게 되면서 더욱 날개를 달게 되었죠. 거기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를 불태우는 고위력기 성스러운 불꽃까지 갖고 있어 언뜻 보면 개사기 포켓몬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물리방어는 상대적으로 빈약하고 데미지도 애매한 데다가 무엇보다 스텔스록의 절반의 체력이 날아가는 단점이 있어 실제로 써보면 뭔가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칠색조의 강력함은 따로 있었습니다. 칠색조의 신화형인 팔색조. 많은 사람들이 존재조차 모르는 이 고대 포켓몬 덕에 원래 칠색조는 진화의 이석을 착용해 자신의 빈약한 물리내구를 보완하면서 특수내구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었죠. 그러나 이토록 강력한 칠색조의 울음소리가 포켓몬 세계에 울려 퍼지자 평소 칠색조보다 키가 작은 것에 질투심을 품고 있던 호빗 아르세우스는 아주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합니다. 바로 팔색조의 색을 하나 지운 것이죠. 이로써 칠색조의 신화형 팔색조는 포켓몬 세계에서 자취를 감춰버렸고 칠색조는 진화의 석을 착용하지 못해 마이너 포켓몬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허구한 날 물리 포켓몬들한테 뚝 맞는 신세가 된 우리의 칠색조. 오늘도 칠색조는 성스러운 불꽃 오십 퍼센트 화상을 노리며 불꽃을 뿜습니다. 성불의 화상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되는 그날까지 견뎌내라 칠색조, 태워라 칠색조! 이거는, 이거는 칠색조 좋네요 여러분들. 이거는 칠색조 꽤나 괜찮아요. 네, 칠색조 낼 거고 칠색조에 럭키까지는 내야죠. 어, 럭키에 나머지 한 마리 더시마사리 낼게. 칠색조랑 럭키랑 더시마사리.
버드렉스! <clears throat> 칠색조야, 오십 퍼센트야. 아, 칠색조님 듣고 계세요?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본인이 여기서 당신의 오십 퍼센트를 굳게 믿고 그 성스러운 불꽃을 눌러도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개소리 집어쳐하고 그냥 다이번을 쳐야겠습니까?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믿습니까? 믿어야 합니다. 이거 못 걸면은 예, 칠색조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못 걸면은 칠색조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갑니다. 성스러운 불꽃 세나로 파이어! 다이맥스 할걸? 다이맥스 해도 근데 다이번 다이번에 백마가 뒤질지 안 뒤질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음 히야빡! 과륵! 존나 센데? <laughs> 존, 존나 센데 얘들아? 잠깐만요. 화에 걸렸는데 존나 센데요, 여러분들? 아, 생구구나. 네네. 아, 역시 그 버드렉스야. 어, 역시 버드렉스예요, 여러분들. 아, 존나 세네, 진짜로. 역시 버드렉스야. 에, 이거 다이번 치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성불 칠게. 아, 성불로 따고 그 다음에 풀어가자고요. 넣었다. 에, 크레세리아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우라오스가, 우라오스가 나오거나 하고, 저 친구 지금 아마도 네네, 크레세리아가 나온 다음에 이제 트릭놈 깔고 다시 되살리려고 그래요. 일단 성불 쳐. 얼마 달아? 사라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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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피 회복, 에이치피 회복, 어, 에이치피 회복 신속하게. 네, 살았어야 돼요, 반드시. 어, 죽으면 나도 죽어. 어, 죽으면 나도 죽어요. 절대 안 돼, 죽으면. 네. 슝, 슝, 슝. 트릭놈. 좋습니다. 예, 칠색조가 특방이 높아서 상대방 크레세리아의 공격 따위는 간지럽습니다. 매우 몹시. 마음 편하게 갑니다. 마음 편하게. 네, 에이치피 회복. 초성달첨 루난 댄스. 가자, 칠색조. 너의 시대다. 트릭놈 턴이 아까우니까요. 바로 빠지죠.
어, <clears throat> 좋고요. 여기서 이제 다이맥스 갑니다. 다이번, 다이번. 예, 칠색조는 이로치 이쁜데, 아, 칠색조 이로치는 이뻐가지고 쓸만한데, 아, 그란돈은 좀 이상해요. 가이오간 더 이상해. 가이오간은 원시 가이오간 이쁜데. 최강 가자 칠색조. 네, 존나 세다 진짜 백마. 완벽해, 완벽해. 역시 칠색조야. 역시 매우 매우야. 아. 따라게 따라게 다시 마사리. 예, 아, 따라큐라. 다이번 칠게요. 칠색조 지금 당장. 어, 아무튼 이거는 럭키 낼 건데 불비달마 럭키를 낼까? 불비달마의 럭키에 나머지 하나를 어, 예, 가고 싶긴 한데 음, 에이스번이 있으니까요. 에이스번 칠색조 내서 에이스번 견제하자. 원래는 원래는 이제 누오를 내야 돼요. 너트형이나 누오를 내면 되는데 음, 뭔가 내보고 싶네요. 칠색조를 내가. 그래서 이렇게 낼게요. 원래는 누오 내야 돼요. 그래야 돼. What's up? <laughs> 어, what's up, man? 어, what's up? 어, what's up? <laughs> What's up? 옥스포드, 야, 옥스포드! 옥스포드 좋아, 어디 갔어? 옥스포드 좋아. 어, 옥좌. 저 뭐라고 하는 거야, 저거. 어, 일단 여기서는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는, 어, 유턴을 칩시다. 내가 더 빠르니까요. 네, 유턴을 치고, 네. 역시 불비달마야. 완벽해. 그래, 럭키로 뺍니다. 어디서 네이버 번역기를 돌리고 와서 쟤는. 나도 알아, 그거는. 나도 돌려봤거든, 방금. 나도 돌려봤어, 임마. 나도 알아, 그 정도는. 그럴 리가 없잖아. 냉동빔. 와, 사람이 어떻게 냉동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아니, 사람이 어떻게, 아니요, 저, <laughs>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런 짓을. 아니, 선생님. 어떻게 사람이 이런 짓을. 어떻게 사람이.
아니 아니 아니야. 뒤진다 진짜. 럭키야 럭키야 럭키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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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럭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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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할라 그래 지금. 럭키야 럭키야 어떡할라 그래요. 럭키님 럭키님 어떡할라 그래요 지금. 럭키야 어떡할라 그래 지금. 럭키야. 아 잘했어. 아니 씨발! 럭키야! 럭키야 에바야 럭키야. 아니 럭키야 럭키 미친 새끼야. 근원의 파동이 더 빗나가도 더 높아 슈발. 좀만 깨마. 근원의 파동이 빗나가도 더 높아 진짜로. 오이가 존나 없을라 그래 지금. 아 존나 빡친다 진짜로. 아 개빡친다 진짜로. 조만 게임 진심 때려치든가 해야지. 조만 게임 진짜. 아 포켓몬 접든가 해야지 진짜로. 할 거 없냐고? 할 거 없다고? 할 거 있어 이 새끼야. 뭔 말이야. 포켓몬 잡으면 할 거 많아 이 새끼야. 장난하나 지금. 어 내가 포켓몬 하는 기계 같아 내가? 내가 포켓몬 하는 기계 같아요 지금? 마영전 해야지. 네 마영전 하겠지. 연애 하겠지 연애. 포켓몬 접으면 연애. 연애 하겠지 연애 이 새끼야 연애. 포켓몬 접으면은 연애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조용히 하세요 다들 밴하기 전에. 아 이거 이렇게 지는 거 너무 에반데. 음 나 진짜 너무 억울하지 이거는. 예, 전자파 걸면은 에이치피 회복만 누르는 걸로 에이치피 회복 계속 눌러주면 나 이기거든요. 음, 저 친구 언젠가 저리고 내가 더 빠르고. 아 내가 더 느릴 텐데 이거 동속전이거든요 여러분들. 동속전 밀리면은 너무 화날 것 같아. 네 다행이네 그나마. 동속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친구가 느린 걸 수도 있고요. 동속전을 이긴 걸 수도 있고 저 친구가 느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힘든데 마기라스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마기라스 있을 거예요 아마. 아마 마기라스로 끝날 거야. 저 친구 기술도 빨리 눌렀어. 볼트로스? 이런 시건방진 새끼 볼트로스요? 마기라스 있는 거 아니야 나머지 한 마리? 너 뒤졌어 너는. 다이번.
제발 나머지 한 마리 에이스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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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원. 아니 칠색조야 저걸 못 잡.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틸 거니까. 아, 칠색조가 특내가 좋아가지고 버텨요 여러분들. 무조건 버팁니다. 아, 칠색조가 특방이 좋아가지고 버티거든요. 네네네네. 버티긴 버텨. 잘 버텨 버티는 거는. 네, 반피도 안 될 거예요 거의. 그쵸? 역시 칠색조야. 음, 누오랑 럭키는 나가야 돼요. 누오랑 럭키는 나가는데 나머지 하나를 이제 뭘 내느냐가 과연 관건이야. 에, 뭘 내느냐가. 네, 칠색조의 럭키랑 에, 나머지 한 마리 누오 내겠습니다. 영 점 영육사 퍼센트 높네. 어, 영 점 영육사 퍼센트면 높지 여러분들. 그쵸 그쵸. 영 점 영육사 퍼센트 정도면은 매우 높은 확률이죠. 그래 그래 그래. 그 정도면은 거의 뭐, 어, 아주 높지. 영 점 영육사 퍼센트면은 높지. 아주 높지. 어, 영 점 영육사 퍼센트면은 높죠 여러분들. 안 풀린 거 계산했어. 아, 안, 안 풀린 거 계산해가지고 영 점 영육사 퍼센트. 야, 사람이 선다맥 넌 뒤졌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선다맥 진짜로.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선다맥 할 수가 있어. 나쁜 놈아. 다이제트 들어와. 다이제트. 아, 근원의 파동 다 맞은 거 계산해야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게 있었네요. 근원의 파동 다 맞은 거. 어, 아, 그게 있었네. 아, 맞아 맞아. 그럼 다시 계산해야죠. 이건 알라키. 네, 근원의 파동 다 맞았지? 어, 세 번을. 그러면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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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영삼구 퍼센트, 영 점 영삼구 퍼센트 여러분들. 영 점 영삼구 퍼센트. 음, 이거 느지느가 트릭을 할 것 같거든요? 트릭을 할 것 같아서, 음, 빼고 싶은데 느지는 트릭 거의 확실할 거예요. 근데 어차피 저 친구 지금 여러분들 텅비드는 상관이 없고 이제 <clears throat> 썬더 다맥이 빠졌으니까 불안해하지 말고 음... 스텔스록을 칠까? 불안해하지 말자고요. 어차피 트릭해도, 예, 트릭해도 상관없어요. 파로타기 전혀 상관없고.
<clears throat> 이건 상대방이 좀, 이건 상대방이 좀 양아치였던 게, 이 사람 지금 트릭 읽고 나보고 빼라는 거지. 답이 없으니까 트릭 읽고 빼라 이건데, 좀 양아치네 이거. 어, 지구 던지기. 네, 그쵸 여러분들. 트릭 읽고 빼라 이건데, 이거 너무, 너무 그렇네 이거는. 이겼어. 확실히 이겼어. 끝났어요. 지구 던지기. 꾹!
로또 삼 등 확률이 이던데 묻혔네.
그러니까 말이야. 누아 누아 인파이트. 어, 왜 이렇게 세? 네네. 아, 아, 포켓몬 때려쳐라. 아, 포켓몬 그만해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포켓몬 그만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이 게임이 나한테. 에, 에이치피 회복. 아, 나는 또 뭔가, 어, 예, 자시알이 이렇게 셌나 했어요, 순간, 여러분들. 네네. 상대방이 당첨이죠, 상대방이. 내가 당한 거니까 상대방이 방금 포켓몬 안 하고 로또를 샀으면은 당첨이죠. 천만 원. 가자. 럭키. 럭키. 고집이더라도 반피 안 까요. 이거. 저 친구 불효의 검 발동된 거 적용이 안 돼가지고 트릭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어. 이제부터 지구 던지기만 하면 돼. 이제, 이제 난 럭키가 필요가 없어요. 칠색조로 끝이야. 눈파티에게는 럭키가 필요 없습니다. 썬더한테 왜 져? 다이맥스 끝났으면 끝이야. 저 친구 다맥 없으면 끝이에요. 다맥 없으면 막을 수가 없어요. 칠색조를. 아니, 칠색조 못 막는다니까. 칠색조가 절대 안 주고 반피도 안 달어. 십만 볼트에. 존나 세 칠색조 내구. 음. 내가 더 빠르네. 스카프라서. 네, 전설의 구의 스카프. <laughs> 예, 전설의 구의 스카프. 럭키라서 내가 더 빠르네요, 여러분들. 역시 럭키야. 전설의 구의 스카프 럭키. 네. 무한 던지기. 날개치기. 적당한 타이밍에 빼고 싶은데요. 적당한 타이밍에 칠색조로 뺄 거예요. 뭐 적당히 지구 던지기 해주다가 상대방 체력 많이 까이면은 음.
A few moments later.
해피너스를 쓰죠. 아, 그럴 바에야. 맞아요. 십만 볼트 얼마 안 달어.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역시 썬더야. 아, 역시 썬더는 썬더야. 이거 고민이네 이거 여기선 이러면은. 근데 저 친구 무조건 날개치기 하겠지 아마. 아, 사람이면 날개치기 할 테니까 어, 뺄까 칠색조로. 거의 확실하죠. 거의 확실히 날개치기 할 테니까 칠색조로 빼고 십만 볼트 하더라도 한 방에 안 죽을걸 내가? 어, 아마도. 여기서 이제 고민인데 이거 음, 다이 제트를 하느냐 다이번을 하느냐. 다이번을 칠게요. 그냥 바로 다이번을 그냥 바로. 아닌가? 음, 다이 제트를 할까? 좀 애매하네. 아니, 다이번 하자. 어, 다이번에서 바로 딸게. 제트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넣었다. 느지는? 느지는 나와도 의미가 없지. 느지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앞에서 제트 하면 돼. 매우 매우 썬더 이겨요. 상대 다이맥스 없으면은. 다맥 없어. 그리고 상대방 지금 다맥 아까 뺐어. 럭키가. 매우 매우님의 다이번. 성스러운 다이번. 성스러운이 영어로 뭔 뜻이야? 그거 세인트 세인트 어 Saint Saint Fire. 네, 세인트 아니야? Sacred 아니야? Sacred? 어, 홀리 쉣이라고? 미친놈. 네, 다이 제트 트릭을 썼다. 진화의 석 칠색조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칠색조에게는 진화의 형태가 있습니다. 바로 팔색조입니다. 불꽃을 상징하는 고귀한 포켓몬이죠. 급소 전판에 방금 급소 맞추든가 왜 이번에 급소 맞춰 쓸데없이. 네, 여러분들 팔색조입니다. 칠색조의 색깔을 하나 뺀 것이죠. 원래는 팔색조였는데 이렇게 칠색조가 된 것입니다. 에, 다이번 세이크리드야? 어, 세이크리드 파이어. 버티죠. 왜? 칠색조니까. 당연히 버티죠. 칠색조니까. 럭키랑 썬더 일 대일 하면 럭키가 이겨. 당연히 이겨. 개발라요.
안 돼요. 폭풍 명중률 올리면 안 돼요. 위력이 너무 높아요. 범용성도 크고. 어, 성불로 끝낼게요. 성불 확정 일 타일 거예요. 지금 쾌청 상태라서 어, 확정 일 타일 거예요. 성스러운 불꽃 세이크리드 파이어! 채용! 역시! 역시 칠색조야. 완벽해. 삼 킬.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